예, 아도토레나스님, 나마스테님 진영입니다. 테프전은 기본적으로 계속 테란이 주도권을 쥐고 놓지 않는 플레이를 계속 해줘야 된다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그거를 아셔야 되고, 토스는 반대로 제가 쥐, 쥐고 있는 주도권을 어떻게 넘기느냐, 이게 기본이에요. 근데 사실 또 웃긴 게 그게 정석인데 <coughs> 오지에스 엠씨 장민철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패러다임이 바꿨죠. 원래 이제 상대의 주도권을 내가 끙끙대면서 막아야 되는데 오히려 그 실, 그 칼 같은 빈 타이밍을 노려서 자기가 오히려 주도권이 있는 아주 잠깐의 타이밍에 밀어버리는. 그래서 오지에스엠씨 선수의 경기를 보면 좀 웃긴 게 테프전인데 막 공격을 가는 게 장민철 선수고 오히려 수비를 한 게 테란이 돼요. 그게 이게 항상 대회 우승하려면요, 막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언제나 그렇지만요, 정말 정석의 최강자 이런 스타일로는 이기기가 진짜 힘듭니다. 우승, 대회 우승은. 대회 우승은 조금 남들과 달라야 돼요. 김원기 선수가 그랬고 장민철 선수도 그랬죠. 뭘 짓느냐인데, 예, 병영일 수밖에 없죠. 그리고 프로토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지금 가스가 아직도, 아직도 안 들어갔어요. 이건 뭘 뜻할까요? 푸시 온다는 겁니다. 상대가 주도권이 있다. 근데 그 주도권 유닛 중에 가스가 필요 없는 유닛은 해병밖에 없다. 그럼 해병으로 푸시를 올 거란 뜻이에요. 아니면 두 번째 멀티인데 원병영 멀티. 고철 같은 경우는 생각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얘가 병영을 늘렸는지를 보는데 얘 늘리죠. 이러면 백 퍼센트입니다. 해병으로 옵니다. 그러면 프로토스 할 일은 시즌 걸고 파수기를 뽑는 거죠. 두 번, 혹은 확실한 건 이, 이 분위기의 멀티는 아닌데, 아, 전진병에 있나 보러 가네요.
파수기를 최대한 확보를 해서 그 뭐냐 해병 푸시를 끊어주려고 하는 거죠. 지금 삼 병영까지 늘렸고 계속 가스는 안 캐고 있어요. 사 병영. 지금 가스를 아주 가스가 늦은 걸 봤기 때문에 그, 그것만으로 봐도, 그러니까 정찰할 때 중요한 게 가스가 되게 중요합니다. 원가스냐 투가스냐 노가스냐 이것만 봐도 게임을 예, 이제 출발을 하죠. 이 예측된 결과입니다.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광자포를 짓는 방법이 하나 있고, 파수기를, 예, 광자포 쪽으로 생각했는데 조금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요. 지금 타이밍이. 아직도 노가스 사병영. 이론적으로 본진에서만 육 병영이 돌아갑니다. 육 병영이 돌아가요. 못 막죠 이거. 중요한 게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. 이걸로 진짜 어택땅으로 밀 수 있는 병력이 아닐 거면 컨트롤을 좀 영혼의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어차피 해병이 일꾼보다 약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그냥 계속 도망다니면서 뒷병력이 계속 더 올 때까지 일도 못하고 막 그런 상황을 계속 만드는 게, 어차피 일 못하면 일꾼 잡은 거랑 똑같지 않습니까? 이 정도의 사병영 플레이를 할 것 같으면 애초에 이걸 뚫으면서 갔어야 돼요. 그러니까 테란은 갔던 그 한방 병력의 강력함도 강력함인데 이 후속 병력이 계속 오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사차원이 무서운 게 그 첫 네 마리 뽑은 게 빡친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이런 푸시를 할 것 같으면 추적타 하나 지어야죠, 빨리. 이론적으로 육 병까지 돌아 이 돈이 또 남죠. 궤도 사령부도 업그레이드 됐죠. 나중에라도 이거를 해병 한 두 기만 데리고 이걸 깨도 지금 좀 깼을 텐데.
지금 근데 이렇게 깡해병인데 공어 포격기는 조금 의아하네요. 깡해병에서 공어가 떠봐야 이거 완전 막는 그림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. 공어 첫 한 기부터 바로 뛰는 게 이 계속 이 오는 게 생각해보세요. 이걸 뚫었었으면, 이 길을 뚫었었으면 그 뭐 게임은 지금쯤 끝났죠. 왜냐면 여기쯤 있는 애가 지금 거의 도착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지금 여기 돌고 있는 애가. 일꾼 피해가 누적돼서 이제 스멀스멀 경기를 지는 분위기로 그림으로 바뀌었지만 이게 공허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돌진 광전사였다. 이, 이 가스와 테크로. 아, 그래도 진짜 처절하게 잘 막으시네요. 이 정도면. 지지치고 뭐 남은 시간인데. 취소해야죠. 오병이요. <laughs> 경기 몰라, 모르겠네요. 해병 이제 좀 빼야 될 타이밍인데. 모르고 있나요? 이십칠. 엘리전인데 누가 빨리 깨냐는데. 이분이 살짝 빠져나갈 수만 있으면 그 틈만 나면 제일 싼 가스통을 엄청 멀리 지으면서 막 이거 와서 살릴 수 있는 게 아닌데 왜 돌아왔을까요? 엘리전을 갔어야 되는데.